안녕하세요, 디야TV 디야입니다. 자, 세력전이 끝났습니다. 자, 결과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이 계셔가지고요, 결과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오늘 세력전 천사백 점 대 천구백 점입니다. 오백 점 차이로 졌는데요. 야, 이 오백 점 차이가 딱 정예팀의 승리 점수가 오백 점이거든요. 거의 동점까지 간 겁니다. 천사백 점 대 천사백 점을 간 거고요. 저쪽 팀의 정예팀이라든지 저쪽 팀의 투력이 월등히 높은 부분이 좀 있었어요. 그래서 그 부분은 좀 아쉽겠지만 솔직히 패배를 조금 어느 정도 감지를 했는데 이렇게까지 저희가 잘해줄지는 생각을 못했습니다. 이번 경기 다들 열심히 잘해주셨고요. 감사합니다. 적팀을 보면요, 이 밑에 보면은 패배한 점수를 이백 점이 적팀이 획득했음이라고 나오잖아요. 뭐 방어 일 팀이라든지 방어 이 팀 이쪽 보면은 아무도 포진된 숫자가 없어요. 그리고 여기는 혼자만 포진이 돼 있고요. 그러니까 적팀의 빈 공간도 공격해도 저희가 점수를 얻어갈 수 있다 라는 그런 조건이죠. 그러니까 세력전은 무조건 머릿수입니다. 즉 육십팔 명이 참여를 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. 수비팀 서른두 명, 공격팀 서른두 명, 그리고 정예팀 네 명, 그래갖고 총 육십팔 명이 참여를 할 수 있는데요. 보시다시피 적팀이 이런 식으로 수비를 안 해놓으면은 꽁으로 점수를 먹어갈 수가 있어요. 또 수비를 또 등한시해서는 또 안 될 것 같고, 이렇게 적팀의 빈 공간을 공격을 하려면은 공격팀 역시 풀로 꽉 채워놔야지만 적팀의 이런 빈 공간을 공격할 수가 있어요. 야, 그러니까 공격팀도 풀로 채워야 되고 적팀이 우리의 빈 공간을 노리지 못하게 수비수도 또 꽉 채워야 되고, 그렇다고 가장 중요한 또 정예팀 역시 소홀하게 또 진행할 수도 없고, 세력전 같은 경우는요 솔직히 실시간으로 이렇게 저희가 챙기지 않아도 되니까 부족원들이 무조건 max적으로 많이들 참석해주는 게 세력전의 필승 조건이라고 생각합니다. 자, 또 전투 기록을 보니까 저희가 공격을 한 건지 안 한 건지 모르겠어요. 여기 보니까 레전더리 팀이 부전승을 거뒀습니다라고 나오거든요. 저희가 공격을 안 해도 그냥 부전승으로 남은 공격팀이 그냥 이렇게 승리를 거둔 건지, 아니면은 공격을 해가지고 빈 공간이니까 그냥 자동으로 부전승을 한 건지, 이것 좀 영상 보시면 꼭 좀 말해주세요. 이 부전승이라는 게, 자, 그리고 아까 제가 설명드렸다시피 빈 공간도 공격을 하면은 점수를 얻을 수 있는지도 아시는 분 있으면 댓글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 아쉽게 패배한 정예팀의 경기 한번 간략하게 보고 마치도록 할게요. 어떻게 보면 투력이 삼십만 가까이 차이 나서 좀 어려운 부분이 있었어요. 적팀의 모든 레벨이 육십육 레벨이에요. 벌써 저희 팀과 레벨 차이가 꽤 많이 나죠. 아, 좀 아쉽게 됐습니다 진짜. 뭐 그런 거 있잖아요. 모든 게임에는 현질러한테는 장사 없다고, 뭐 핵과금이나 많은 과금을 하신 분들한테는 아무리 열심히 해도 솔직히 이런 대전 게임에서는 어쩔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. 여러분들 비등비등하게 갔다는 이 자체만으로도 우리 보조원들 너무너무 고생하셨고요. 너무 감사합니다. 파티하실 때 웬만하면 자리를 좀 채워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좀 이렇게 빈자리 없이 공격 파티도 채워주시고 수비수 역시도 빈자리 없이 이렇게 채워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이 주 연속으로 세력전에 불참하신 분들은 제가 죄송하지만 부족에서 제명을 했습니다. 첫 번째는 제가 무슨 사정이 있기 때문에 못 들어오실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주 연속 이렇게 참여를 안 해주시는 거는 부족 세력전에 대한 참여 의지가 없다라고 생각하고요. 다른 분들로 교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래요. 오늘 이렇게 결과가 나오긴 했지만요. 아마 제 생각에는 다음 세력전 일 승 일 패잖아요, 저희가. 그럼 다른 부족도 일 승 일 패 한 부족들과 또 매칭이 될 것 같아요. 자, 오늘 여기서 간략하게 맞춰보도록 하고요. 다음 세력전 역시 조금 더 열심히 전략 짜고 우리 부족원들과 상의해서 좋은 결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. 바이염.